이 층은 내검 끼고 작업하는 게 좋아요. 왜 why? 얘네들이 약간 전기 뽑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전기 저항 높을수록 좋아요. 전저 백십삼. 그럼 여기서 단단한 거야. 단단한 거. 안 죽어, 안 죽어. 네 개도 좋아요. 죽어, 죽어, 죽어. 인트가 낮아. 어, 안 죽어, 안 죽어. 나 네 개도 죽어. 껐다 한번 켜주면서 딜이 세요, 캐릭이. 그냥 잡아요. 진짜 형, 저 대리만족 하시나요? 야, 근데 요정 팅커, 팅커벨 이분 진짜 정확하게 보셨네. 조금만 빨리 알려주지. <laughs> 아, 나 진짜 몰랐어. 나 지금 캐릭터가 주, 거의 죽을랑 말랑 해가지고. 진짜 그래서 그 아까 레드 드래곤한테 맞는 게 너무 아파가지고. 그래서 화시강 끼고 이제 유인시킨 거예요. 알맨. 와, 이분 작업, 작업론데. 야, 여기 임원 캐릭 여기 박아놨네. 진짜 대단한 분이다, 진짜. 작업 그냥 되죠, 솔직히. 도핑도 안 했잖아. 지금 블러디 이런 거 안 먹고 그냥 돼요. 인정? 근데 맷집이 약한 게 단점이야. 두 마리까지 안 돼. 한 마리, 한 마리만. 와, 센스 보소. 근데 이분 죽으면 개레전드. 내가 몹 안 가져가면 개레전드. 몹 안 가져. <laughs> 뭐, 뭐, 몹 안 될까. <laughs> 몹 안 될 거면 레전드. 아, 죄송합니다. 도와주려고 하신 건데. 약간 방송 재미 살려줘. <laughs> 그렇지. 예, 살려드릴게요. 어, 죄송합니다. 아, 뚫어드릴게요. 죄송. 아, 이거, 아, 채취도 죽었어. 이거 내가 죽인 게 아니야, 이거는. 내가 다시 뚫어줄게. 저기 몹 좀 다 잡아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내가 이거 부활 물량 없거든. 뚫어줄게요. 이거 내가 죽인 거 아니다. 뚫어줄게. 야, 파워 캐릭으로 하면 금방 뚫어주는데. 형님, 일단 제가 이거 맷집이 약해가지고 일자로 여기로 갈게요. 와, 근데 진짜 안 뚫어도 돼요? 아, 그래요? 어제 끝에 잡아도 되잖아. 끝에만 잡을게 그냥. 알면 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야, 저 스트 이거 육백도 안 되는데 진짜, 진짜 캐리 세다. 물론 템빨.
자, 파워 형이 가, 이 정도면 가이작 되는 거죠, 인정? 피 안 달죠, 이제. 이 정도면 가이작 되는 건가요, 형님들? 와, 근데 진짜 다 잠들었나 보다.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대박 사건이다. 이거 오늘 이 비 오는 날 오늘 첫 게시, 게시 방송인데. 첫 게시 방송인데 다 잠들었다. 나이스하다. 아, 근데 이제 맷집이 약하긴 하다. 에이. 뭐 작업 되는 거니까 뭐. 그래서 도핑하면 딜 더 세지니까. 예. 인정. 어, 인정하셔. 드디어 이제 와, 채팅 끌었다. 드디어 오 분 만에 채팅 이제 파워 형님이 인정해줬네. 왜 이렇게 인정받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. 아, 인정 들으면 이제 좀 속이 시원해. 어. 아, 이 두 마리는 솔직히 빡세. 하지만 덱스작 하면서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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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릭 요거 요거 이 비밀 캐릭으로 비 오는 날. 그렇죠. 요거 일단 앞으로 이제 한 번씩 꼬장 잡을 때나 쓸게요. 근데 꼬장 잡, 잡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이거. 기캐, 꼬장 기캐는 내가 쩌랩 기캐는 잡을 수 있어. 근데 꼬랩 기캐는 못 잡을 것 같아. 오늘 칠백 대 이상은 내가 벽을 느껴가지고 아무리 좋게 해도 못 잡아. 근데 한, 그래도 한 오백 대 꼬장까지는 잡을 수 있어. 오백 대 꼬장 은근 많거든요, 동굴에. 그래서 방송 중에 형님들이 제보해 주시면은 잡으러 갈게요. 근데 구라픽이, 구, 네, 구라픽이면 안 돼. 부캐로 긴말하면 안 돼. 고사리 퍼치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오늘 마무리는 고사리 퍼치 레, 레벨업 방송. 아, 진짜요? 아, 아직은 안 돼. 한 오백 찍고 가세요. 왜냐면은 그게 혼투 이기고 작업하는 게 천지 차이예요. 혼투이 그거 이제 그거 하는 거 천지, 천지 폭포 차이라 가지고. 음. 제 말 듣고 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라는 거죠. 형님, 하면 일 대일 딜태 한번 해볼래요? 약간 안 되나? 약간 좀 너무 자존심 세시면 안 돼. 이게 이제 기컨 이게 약간 즐기면서 하는 마인드면은 이게 어 사람들이 좀 이제 잘 붙어주거든. 근데 이게 남자는 또 이 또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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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감, 자존심 아니겠습니까? 어. 또 디, 디엠지 형님의 또 이제 또 형님도 클래스 있으니까 제가 또 형님의 가오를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. 얘기. 다음에 오백 대, 오백 되시면 그때. 그때 한번 재미로 또 해보는 걸로. 오늘 아까 니아를 이결해서 천만 원씩 제가 드렸거든요. 저, 저 이긴 사람들. 어. 아까 두 명 타갔어요. 디엠지 형님도 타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인캐충이니까 인캐로 하시죠. 아, 인캐는 <laughs> 죄송한데. 인캐는 죄송한데. 아이, 그러면 한 열두 시 한번 와봐요, 형님. 아, 농담, 농담. 지금 딴 거 하시잖아요. 작업이 되고. 일단 이거 작업 오늘 엑기스로 보여주고 다 보여줬거든. 이거 다음에 레벨업 방송 좀 알, 아기자기하게 해. 이거 두 마리 빵 안 돼요. 나 네 개도 좋아. 두 마리 빵은 제가 다시, 다시 태어나도 못해요. 이건 약질이 안 돼. 아, 에스엘 형님 반갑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저거는 하-, 무조건 여기 한 마리씩은 작업이 된다. 근데 솔직히 비효율적이다. 레벨업을 우리 사백 대 형님들 아직까지 우리는 약하다. 레벨업 더 하자. 야, 딜 약하다. 어. 그치, 그치. 에스엘 형님 했으면은 무조건 타갔지. 천만 엘크. 나 일단 코춤 살아있나? 오케이. 아까 수리했지? 자, 저 일단은 그러면 형님들 비오는 날은 요까지 할까요? 또 다른, 다른 거 뭐 보고 싶은 작업이 없을 것 같아. 지던작도 그냥 되는데, 음, 지던작 아까 드라코리치 대빵을 잡았기 때문에 패스하게, 하이패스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일단 작업은 티탄도 잡아줬고 다 보여줬네. 이제 레벨업 방송으로 넘어갈까 해요. 인정하시는 부분입니까? 더 레벨, 더, 나, 비오는 날 나중에 더, 더 키워와야겠다, 이거는. 근데 고사리 키우고 있어가지고 이거 언제 키우지? 탐사! 오케이. 탐사 문서가 내가 찾아보면 있을 건데. 잠시만요. 탐사가 딜이 안 들어가는데 보고 싶으신가? 탐사. 탐사가 <laughs> 저렇게 구력일 텐데. 가보자. 탐사작 되나 보자. 사백 대로 빡세긴 한데. 야, 탐사작 원하시구나. 또 원하는 거 보여줘야지. 그러면은 이거 또 죽발 한번 가능한가? 죽발 한번 해가지고 또 지역 바꿔 와야겠다. 죽발, 죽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제 이분 세다. 아이. 도전해보겠습니다. 불가능이라는 없다.
아, 이거 거, 거, 템 끼고. 불가능이란 없다. 어, 디옵 갑자기 폐쇄, 이거 왜 안 하? 어, 이렇게. 삼, 사, 도전. 야, 하필 에이치알 이십 떴어요. 아, 그래요, 형님? 아, 근데 일단 지금은 저 받았어요. 생유 베리 갑니다. 도전. 도핑 해버려. 도전. 어, 잠깐만. 디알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? 감사합니다. 근데 두 마리씩은 빡세가지고, 이거 저 박스 인정? 한 마리 잡아야 돼. 일단 빤스런 좀 해줄게. 야, 사백 대로. 와, 사백 대로 탐욕 작업을 한다고? 이거 가능, 이게 딜 들어가는 자체가 레전드, 레전드다. 아, 진짜 석화가 안 들어갈 거야, 아마 이게. 레벨 낮아서. 잡을 수 있네. 근데 이제 일반 주황이 약질은 좀 안 돼. 이게 진짜 엄 대 엄이다, 이거. 안 빠질게요. 아, 빠질게요. 씨발, 남, 남자 아닙니다. 저 남자 아닙니다. 남자 아닌 거 인정할게요. 방금 빠져, 방금 빠져서 남자, 남자 아닙니다. 이거 인정이다, 진짜. 하남자였다, 방금. 존나 이걸 넌 때리네. 이번에 넌 안 때릴게요. 와, 진짜 엄대엄이다, 진짜. 와, 맷집이 진짜 약하네. 지옥, 이게 피 땄으면은 좀 그나마 괜찮겠다. 일반 주황이 세 줄, 한 번 잡을 때마다 세 줄 다, 다 쓰고 더 필요하네. 이거, 이건 아닌 것 같다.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. 와, 칠만 엘크, 나이스. 주황이 한, 한, 일, 한 여, 다섯 줄 살 수 있네, 방금. 요런 느낌. 보스는 아까 잡았기 때문에 안 갈게요. 잡히는 게 신기하긴 하다. 진짜 대단하다. 야, 잠깐만, 강융치 풀렸잖아. 아무도 약이 안 있어. 에이. 디알이 좀 약하다 생각했는데, 이. 더 세졌다, 더 강해졌다. 강, 강융치를 안 먹었네. 미쳤다. 딜 세졌다. 존나 강해졌다. 이거 미쳤다. 초, 초동달. 한 마리씩. 칼 소리 듣고 가시겠습니다. 아, 칼 소리 지금 나오고 있네요?
잡히는 게 신기. 디알 이백이십오. 반지 뜬 건데 명중률 떠가지고 젠장. 예? 그게 아마 형님은 올추공인데 청, 나방 끼고 작업해서 그래요. 이거 청방이잖아. 청방. 동굴에서 업하시는 분들 혹시 뭐 지금 꼬장당할 것 같으면 미리 얘기해요. 가서 대기해서 내가 지켜줄게요. 에? 위험한 곳이 없나? 이 캐릭을 이제 한 번씩 꼬장당는 용도로 쓸 건데, 우리 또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레벨업 한 분들 진짜 많거든요. 자, 도망 안 갈게요. 남자 아닙니까? 안 빠졌다. 남, 남자 인정? 근데 진짜 개 비효율적이다. 이거 진짜 비추 비추. 한 레벨 한 칠백 대가 맞아. 최소 오백 대도 빡세 솔직히. 이거 그냥, 그냥 방송, 방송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지. 여러분. 자, 솔직히 대흐가 더 빨리 잡게, 잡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대흐를 잡을 수 있다. 내가 알기로 배롱이 맷집이 더 좋아요. 이거 진짜 이 크리티컬 데미지 개쩌는 게 레벨 사백 대입니다. 와, 근데 진짜 아프다. 와, 이거 죽으면 이제 쪽팔려가지고 안 죽어. 어. 비켜. 이거 모바트도 비켜 넣을 수 있는데. 어, 탭 더럽게 안 뜨네. 배롱, 오, 잠깐, 잠깐. 작업 대행이 생각나서 비효율적이야. 이게 작업, 이게 약간 작업이 된다고 하기에도 그래. 잡을 수가 이거야, 형님들. 잡을 수는 있다. 누가 솔직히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형님들 작업하겠어요. 저 차라리 돈 더 버텨가지고 씨발 캐릭 사가지고 하지. 이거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최소, 최소 칠백 대야, 최소 칠백 대. 편하게 잡으려면 최소. 아, 이거 진짜 고통받아. 나 지금 고, 고통이야 지금. 그래도 이게 에스엘 형님이 보고 싶다 해서 보여주는 게, 아까 파워 형님이 보고 싶다 해서 오용가지 보여줬고, 근데 오용가지가 그나마 좀 잡을만하네. 이거는 진짜 고통이야. 도핑값, 도핑값도 안 나와 얘네는. 씨발 존나 안 뜨네 이거 뭘까. 이거 진짜 잡을 때 이거 긴장감 오죠 진짜 지금. 일, 이, 삼 갈기는 거 피아노 치면서 하고 있어 지금 새벽에. 편하게 작업하는 게 아니라 그냥 피아노 존나 치고 있어 지금. 어, 일, 이, 삼 갈기고 있는데 지금 일반 주황이라 가지고 피가 안 차는 거지. 상자 안 주네 이것들. 아우. 아까 파워캐리랑 같이 잡을 때는 상자 잘 주더만. 이게 또 안 주네. 이게 또 아액이 중요해.
와, 템 안 준다 진짜. 이거 싫어. 야, 근데 예의상 주황이 다 쓸 때까지 작업할게요. 진짜 이거 개 적자 작업이에요. 왠지 아세요? 일반 주황이 산 거 벌써 다 썼죠? 다 털렸죠? 작업도 십 분도 안 돼, 못해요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막말로 여기서 떡볶이 먹고 작업할 생각하니까 오. 근데 그거 아십니까? 지금 작업하면서 레벨업도 한다는 거지 이거. 이 배롱이랑 여기 몹들이 진짜 좋은 몹들이에요. 안 빠질게요. 남자 아닙니까? 그만할게요. 개, 개 창렬.